아직 덜 돌렸어. 오늘까지 해야 반 이동 대상자가 전달이 될 거야. 오늘 안에 전화가 안 오면 반 이동은 아닐 거야. 자, 그렇고
음,
우리 반에 오는 애는 또 있어. 다른 반에서.
어, 아, 그죠.
올라오는 거에 대해.
그냥 요일 변경이었던 것 같아.
내용,
그 아이.
음.
아, 요일 변경.
<clears throat>
근데 요일 변경되면 그게 반이 바뀌지 않아요?
근데 같은 레벨이 있으면은 그 예를 들어 월수금에 우리 레벨이랑 비슷한 레벨이 있으면 변경도 가능하지.
어, 아니,
그런 사례들도 있지.
무슨 이야기를 찾아왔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쌤, 저 월수금을 옮겨야 돼요, 그럼?
안 온 게 아니고 화목토 그대로야. 화목토 그대로야. 그거 내가 잘못 다른 반 어, 화목토 그대로 일부 그대로 등원하면 돼.
네. 아, 그래요?
어, 소식을 들었구나.
엄마가 월수, 아니, 엄마가 월수금이라 했던 것 같은데.
아, 그거를 내가 잘못 말씀드려서 다시 정정드렸구나, 어머님께. 화목토 일부 그대로야.
아,
음. 자, 그러면은 백구십칠 쪽에 구 번부터 볼게. 좀 더 얘를 밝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저쪽 연구실 쌤 출근하시면 물어볼게. 조금 어둡네, 생각보다. 녹화 영상상으로는 괜찮은데 비임 자체가 좀 어두운 것 같네.
뭔 찍힌 거 아니에요? 캡처신 거 같아요.
근데 이거 세핑인데.
아, 근데 뭔, 아니, 얘도 필터가 뭔가 끼인 것 같은데, 아무튼 갑자기.
내가 한번 여쭤볼게, 쉬는 시간에. 데스크에. 자, 구 번. 다음 이차 함수를 평행 이동하면 포기할 수 있는 것. 즉, 모양이 같은 걸 찾으라는 얘기지. 모양이 같은 걸 찾을 때는 어때? x제곱의 계수가 같으면, x제곱의 계수가 같으면 평행 이동만으로 포개어지지. 그치? 그럼 즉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구인 애를 찾아주면 되겠네. 여기 있네. 일 번. 끝. 사실 이차 함수의 모양은 요것만 생각하면 돼.
음, 몇 쪽이에요?
음, 백구십칠 쪽 x제곱의 계수만이 결정한다. 요 사실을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똑딱하고 풀 수 있겠지. 왜? 나머지 요소들은 모두 평행 이동에 의한 부산물이라고 했지.
잘 보이니? 내가 봐도 좀 뿌연 것 같긴 한데. 아하. 다음 넘어갈게. 자, 이백칠 쪽 팔 다시 삼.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을 때 k값의 범위를 구하지. 그러면 대략적으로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위로 볼록한 형태지. 그럼 x축과 만나지 않을 때의 개형을 생각해보면 이러한 개형이네. 그치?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꼭지점의 y좌표가 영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해주면 만나지 않겠지. 그러면은 얘 역시 표준형으로 바꿔보자. 그럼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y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서 x제곱 더하기 사 엑스에 플러스 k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더하기 사 엑스에 이것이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 사, x의 계수 사의 절반 이의 제곱을 더하고 빼자. 그럼 얘는 사를 더하고 뺐을 때 겠네. 그리고 이것은 마이너스 삼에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사에 마이너스 사만 밖으로 나가면 십이로 나가겠지. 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에 x 더하기 이의 제곱에 k 더하기 십삼으로 가겠네.
음.
음, 잘 안 보이니?
좀
어, 확대. 따라서 이때의 꼭지점의 y좌표 k 플러스 십삼이지. 그럼 이 k 플러스 십삼이 영보다 작으면 되니까. 따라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십삼보다 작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됐니?
다음으로 갈게. 십 다시 이 번. 자, 요 유형은 어려울 거야, 처음에는. 삼상 처음 배울 때는 어려울 거야. 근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유형은 어떤 단원에서든 결국에 본질적인 요소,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찾는 것, 그게 중요하다 했지. 그럼 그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결정하는 요소들이 이차함수의 어떤 것들인지를 확인해야겠지, 문제에서. 지금 밑변은 비씨고 높이가 오에이지. 수직한 거야, 뭐 당연할 테고 축이니까. 그럼 비씨는 각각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아, y가 영일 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가 영인 그런 x값들을 찾아주면 되네. 그럼 이러한 x들은 양변 마이너스 일 곱해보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의 근이므로 이것을 인수분해한 결과 x 플러스 오와 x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가능하지. 그럼 그 값이 영인 거지, 현재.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오 또는 x는 일이니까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를 잡고 이것을 이차 함수의 그래프적 관점에서 보면 y가 영일 때의 x좌표가 마이너스 오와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그러면은 b의 x좌표가 마이너스 오, y는 영, c의 x좌표가 일, 그리고 y는 영, 일 영이라 쓸 수 있겠지. 그리고 a는 이차 함수의 y절편을 의미하는 것과 같지. 그럼 x축과의 교점인 거니까, 아, y축과의 교점인 거니까 x가 영일 때 y값 오가 되겠다. 그럼 얘는 영 오지. 끝났습니다. 원점이 영 영이니 에이오의 길이는 y좌표인 y좌표의 절대값 오가 되겠고, 그리고 비씨의 길이는 마이너스 오부터 일까지 여섯 칸 육이 되겠네. 그럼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오가 되므로 십오가 되어야 하겠지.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다음으로 갈게.
십 다시 삼 번으로 갈게. 이번에는 좀 더 불친절했지. 그래프도 안 그려줬어. 그렇다는 건 그래프 그려야 판단이 가능하다, 이 문제는. 일반적으로 이차 함수에 대한 이 단원 이름이 뭐야? 이차 함수의 그래프지. 결국 그래프가 안 주어져 있을 땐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필요한 요소들을 파악을 해야 된다. 요게 핵심 아이디어가 되겠지. 그럼 이 이차 함수 역시 바로는 못, 못 그리지. 일반형 형태에서 꼭지점과 y축과의 교점 정도는 알려줘야 수월하게 그릴 수 있겠지. 그러면은 먼저 꼭지점 찾아보자. 표준형으로 이차 함수 바꿔보면 사분의 일로 묶어서 x제곱 더하기 전개해서 x 되려면 괄호 안에선 사엑스여야 되겠네. 그럼 여기서 필요한 상수는 그치? 사 마이너스 사. 사를 더하고 빼주자. 응. 그리고 마이너스 삼 그대로 두자. 그럼 마이너스 사만 밖으로 보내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되겠지. 이제 표준형 바꾸는 작업은 익숙하지. 많이 봐왔으니까. 자, 그러면은 얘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이며 y절편은 마이너스 삼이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맞니? 그럼 이제 꼭지점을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x축과 만나는 주점을 비씨라 하자. 그럼 여기서 에이비씨의 넓이를 찾는데 그럼 비씨 역시 찾아줘야겠네. 그 좌표를. 그럼 y가 영일 때 사분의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이 영인 거니까 여기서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줘야 방정식을 해를 찾는 데 편하겠지. 양변 사를 곱해주면 x제곱 더하기 사엑스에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에요. 근데 얘는 이랑 육 곱해서 십이, 저, 그리고 둘은 사 차이나. 그럼 x자 인수분해 육하고 이로 했을 때 플러스 사 되려면 이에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그럼 그대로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육. 이것이 영이다. 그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육 또는 x는 이니까.
아, 그러면은 C의 좌표가 이, 영이고 B의 좌표가 마이너스 육, 영이지. 따라서 비씨의 길이는 얼마? 여섯 칸에 두 칸, 팔. 그럼 삼각형의 높이는 축대칭이니까 어차피 X축이 수선 내리면 이, 영일 거 아니야. 이, 마사에서 내리는 거야, X축으로. 그럼 그것의 Y좌표가 높이가 연관이 있겠지. 그대로 같이 낫지. 좌표가 음수니까. Y좌표의 절대값과 같겠지. 그럼 뭐 이, 영을 수선의 발에 H라 해보면 에이에이치가 사인 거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S라 해보면 십육이 나와야겠네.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그렇다면은 그 다음 이백십 쪽 십 번 갈게.
이거 지금 저만 했어요.
저번에 했었나?
아니, 이거 저만 했어요.
네.
아, 그럼 제가 이거 풀어볼게요.
아, 해볼 수 있겠지. 똑같은 유형이니까. 마찬가지로 하면 돼, 또. 그 다음으로 이백십육 쪽 마지막으로 가자. 오, 육 번 볼게. 자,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을 그래프로 하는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를 찾자는 건 결국 그 이 차 함수를 찾은 표준형으로 바꿔주자는 이야기라고 했지. <clears throat> 그럼 세 점을 알려주는 경우에 무조건 누굴 알려줄 수밖에 없다? Y 절편에 관한 정보 알려줄 수밖에 없다 했어. 여기 떡하니 영, 마삼 지나간다는 얘기했지. 그럼 이 포물선인 이 차 함수의, 이 차 함수의 식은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에 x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상수 파트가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상수항이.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영 넣어보고 이, 마사 넣어보자 했으니 마이너스 이, 영부터 넣어보면 y에 영, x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그리고 마이너스 삼. 그리고 이, 마사 넣어보면 y에 마사, x에 이 넣어보니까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되지. 그럼 얘는 물론 상수항을 넘, 넘기자. 그냥 우리 알던 대로 하자. 편하게. 삼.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삼이고 사 에이 더하기 이 비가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럼 둘을 어떻게 해? 더하면 a가 팔 에이가 이가 나오니까 a는 사분의 일이 되고 그럼 사 에이가 일인 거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 이차함수의 식은 y는 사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므로 얘의 꼭지점의 좌표를 바꾸기 위해 다시 표준형으로 만들어 보면 사분의 일로 묶어서 x제곱에 x는 전개해서 마이너스 일 되려면 괄호 안에서 마이너스 사, 그리고 상수는 마이너스 사의 절반의 제곱 사를 더하고 빼자. 그 다음에 밖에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사만 전개해주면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 되겠네. 그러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나오지. 몇 컴마 몇? 완전제곱식 더하기 상수꼴일 때는 그 완전제곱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그 x값이 꼭지점의 x좌표이자 축의 방정식이라 했지. 좌표는 그때의 x값 넣었을 때 나오는 y값 이 마사. 그래서 여기 표준형 만들었을 때 완전제곱식 뒤에 붙는 상수가 꼭지점의 y좌표라 했지. 자, 그 다음 육 번으로 갈게. 자, 얘도 사실 똑같지. 왜? 말로 써준 거를 그래프로 보여주기만 했잖아. 그럼 각각 지나는 점의 좌표를 읽어보면 영, 마이너스 이, 마삼, 이, 영, 이, 영이니까 얘는 이 차 시기의 값이 영이 되어주는 그러한 x값들을 알려줬지. 즉 이 이차 함수는 y가 영일 때 x좌표가 마삼 또는 이니까 이러한 관계가 성립하네. y가 얼마일 때? 영일 때. 그치? 그러면은 y는 꼴일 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에 대해서 x가 삼이면은 오케이지. x가 마이너스 이면 y도 영 되고 거기에 영, 마이너스 이 지나간다는 걸 알 수 있지. 얘는 정확하게 이 식을 만족한다는 뜻으로 쓴 게 아니라 여기서 아이디어를 가져오자는 의미로 쓴 거.
y가 영일 때, 어, 잠깐, 뭔가 이상하지? 반대로 썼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로 바꿔줘야겠지. 음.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가 영이고 x가 이일 때 y가 영이지. 그럼 여기에서 x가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이니까 x에 영 넣어보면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x에 영 넣으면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삼 에이가 일이니까 a가 얼마? 삼분의 일. 그러면 이 식은 삼분의 일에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이니까 전개해 보면 삼분의 일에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 한 번에 쓰면 삼분의 일 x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럼 따라서 a가 얼마? 삼분의 일, b가 얼마? 삼분의 일, c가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럼 삼 에이 더하기 육 비 마이너스 c의 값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니까 오가 되어야겠다. 끝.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오케이. 오늘 숙제는 뭐가 나올 거냐? 단원 종합 문제 다 풀어오면 돼.
다요?
네.
아, 일곱 장일걸? 응, 십삼 장까지야. 아닌가? 아니, 말고. 음, 아홉 장. 음.
문제 좀 많긴 해도 금방 풀 거야.
네?
앞부분도 섞여 있어서. 그리고 주말이 껴 있으니까.
네.
음.
일단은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어, 어차피 이건 숙제니까 앞부분 제풀이가 지금 다 끝난 사람은 미리 풀고 있어도 돼.
아, 저 근데 이백십육 페이지를 아직 출판을 못했어요.
어, 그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단원 종합 문제 넘어가면 되겠다.
음.
이백팔 쪽에 십 다시 삼 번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응. 응.
없어가지고.
이백 몇 쪽이었지?
팔 쪽.
팔 쪽? 응.
네, 그럼 저 지금 걱정을 해도 돼요?
네. 앞에 답지 가져가서 하시면 됩니다. 이 불길한 느낌은 뭐지? 책이 없는 것 같은.
아니,
있지?
저기
제풀이 끝난, 어, 제풀이는 끝났어. 제풀이 끝났어.
아.